금요일에 왔습니다. 아, 오늘은 시 두 편을 읽어드릴 건데, 어, 아, 첫 번째 편은 어, 그 저의 그 어떤 아는 후배가 아, 그 아들이 그, 그 발달장애를 앓아서 어, 요양원의 아들을 이제 보내고 나서 소주 한 잔 먹으면서 했던 얘기를 어, 이제 시로 풀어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읽어드릴게요. 사랑의 비. 생각나니 젖은 빗길 함께 걸었던 그 바닷가, 우산 쓰고 걸어가는 너의 모습 참 아름다웠어. 그때 너는 울어, 울었던 거니? 스며든 빗물에 너의 여린 눈 적시어 너의 노래도 떨리고 있었지. 오늘은 비오는 밤 그 바닷가 나 혼자 걸었어. 떨리는 목소리로 너의 노래를 부르며 너를 생각해. 너의 모습 참 아름다웠어. 기억나니 함께 걸었던 그 바닷가, 너와 함께 그 길을 언제 다시 같이 걸을 수 있을까? 사랑하는 내 아들아. 두 번째 시 읽어드리겠습니다. 음, 강정과 세월호 그 모든 해결을 위해 진실은 진상규명을 통해 가해자에 대한 엄중한 처벌과 피해자에 대한 합당한 배상, 그리고 회복된 명예를 통해 후대에 그 정신이 계승된다. 우리는 고립되었어도, 우리는 아팠지만, 우리는 정의롭게 싸웠으므로 오늘은 당장 지는 싸움일지라도 결코 지지 않을 싸움을 위해 또다시 우리는 진실을 외치는 것이다. 진상을 밝혀라. 원래대로 되돌려 놓아라. 그 모든 생명들을 다시 살려내라. 감사합니다.
시 두 편 감사합니다.